반갑습니다. 신차 장기렌트카 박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은 882번째 영상으로 QM6 2.0 LPG 한정 수량 11월 특가 신차 장기렌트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상기 차량은 한정 수량 특가이므로 조기에 소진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예비차주 공부방을 구독하시면 단연간 축적된 신차 및 장기 렌트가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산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종은 QM6 2.0 l p RE 모델입니다. 여기선 1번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. 추가 옵션은 S 링크 8.7인치 내비게이션과 매직 테일 게이트가 추가되었으며 차량 색상은 외장은 클라우드펄, 실내는 블랙입니다. 유종은 LPG고요. 신차 가격 2,778만 5,747원. 이 차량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6만 2800원이고 보증금 30%를 렌트사에 납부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1만 6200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알수 있듯이 초기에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네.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첫걸음입니다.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인수 고자하실 때는 만기 인수 가격, 네 중고차 가격이죠 972만 5천 011원을 렌트사에 납부를 하시고. 차량을 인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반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%는 환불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시야 할 부분은 계약 만기에 차량을 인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월 불입금만 볼게 아니라 만기인수 가격, 이 중고차 가격을 합산한 금액을 비교를 해 보셔야 합니다. 이처럼 신차 장기렌트카는 똑같은 신차이면서도 초기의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네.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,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